네, 멕시코에서 필로폰을 대량으로 들여와서 호주로 밀수출한 일당이 수사기관에 덜미가 잡혔습니다. 입수한 것만 무려 일조 원어치가 넘는 양인데요. 지금까지 알려진 국내 마약 밀수 사례로는 가장 큰 규모입니다. 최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관 직원들이 컨테이너에 보관된 나무 상자를 꺼내 뜯습니다. 상자에 든 건 항공기 제조에 쓰이는 기계 부품. 그런데 끝부분을 톱으로 잘라보니 원통형 구멍이 뚫려 있고 그 속에 하얀색 덩어리가 들어있습니다. 강력한 중독성을 가진 마약, 필로폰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과 지난해 칠월에 걸쳐 멕시코에서 국내로 들여왔는데 이를 다시 호주로 보내려다 덜미가 잡혔습니다. 우리나라를 마약 밀수의 중간 기착지로 활용한 겁니다.
아무래도 한국이 다른 나라에서 볼 때에는 마약이 그렇게 광범위하게 널리 유통된다 이렇게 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국 쪽으로 가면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일 차로 보낸 오백 킬로그램은 지난 오월 호주 연방경찰에 적발됐고, 이어 부산 본부세관 등이 마약 이동 경로 추적에 나선 결과 국내에 남아있던 필로폰 사백사 킬로그램을 찾아냈습니다. 국내에서 압수된 물량만 시가 일조 삼천억 원어치로 천삼백오십만 명이 투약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백십이 킬로그램이 적발된 이후 가장 많은 양입니다. 수사당국은 국내 운송책을 구속 기소한 데 이어 호주 국적 총책에 대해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관세청은 해상 화물을 이용한 마약 밀수에 대비해 연말까지 해상 화물 집중 단속을 벌일 예정입니다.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